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이게 저기 그 렉스턴 W라는 차, 차인데, 렉스턴은 몇 대 해봤는데 W는 지금 처음 해보는 차 아, 같아요. <laughs> 먼저 렉스턴 했는데 그 이 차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 이것도 뭐 크게 설명드릴 건 없고, 요게 원 바닥이에요. 이게, 이게 원 바닥이라 여기는 뭐 전혀 어 뭐 수납 공간이 전혀 없고요. 대신에 여기는 수납 공간을 아주 널찍하고 크게 아주 만, 만들었고, 이 위에도 뭐 이렇게 깊게 해놔갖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들어가네요. 깊게 해놔서 여기도 어 뭐 수납 같은 거, 뭐 장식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또 뒤에는 수납 공간이 없는 대신에 여기가 상당히 깊죠. 여기 깊은 데는 한 이십, 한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높, 높, 높이가. 뭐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. 어, 저쪽도 마찬가지고, 또 요것도 제가 한번 올라가서 앉아 볼게요. 키, 머리를 다나 안 다나. 아, 이거는 뭐 허리를 쭉 펴도 주먹 하나 그냥 쑥 들어가네. 상당히 높, 높, 높게 해놨어요. 이게 원래 바닥이라 더 어, 낮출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이 차가 원체 그 이 고가가 높아서 상당히 나오네요. 이게 뭐 어, 썬루프 있는 차인데도 어, 상당한 높이가 나와요. 주먹 이렇게 편하게 앉으면 주먹 하나 세워도 그냥 널널하게 남네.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요것도 역시 일일 작업에 끝났어요. 오늘 지금 두 시네. 아침에 일곱 시 작업해 시작해갖고 어, 두 시에 지금 마감을 졌고요. 저 요거 음, 구조 변경, 시, 구조 변경 신청까지 다 마무리 졌어요. 그래서 저 오후에 출고할 거고, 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이요.